주성인도 <laughs> 하나님께 이렇게 위로와 보상을 좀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네.
맞습니다.
팟캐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저희도 보상을 좀 받은 게 있어요.
뭘 받았죠?
보상이요?
지금 돈인 줄 아시고 두 분 다 눈이 커지신 것 같은데, 네, 죄송한데 상품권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아니, 내가 받은 게 없는데 뭘 받았다는 거지?
아, 네.
아, 네네.
네네. 저희의 애청자를
아,
우연히 만나게 되었잖아요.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저희 애청자님께 전화 연결, 정말 우연히 만난 저희 지인도 아니고 아는 사람도 아니고 너무 신기하죠.
어, 아, 네.
우연히 애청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께 제가 말씀을
너무 감사하다.
선물 같은 분이네요.
드렸거든요. 네, 전화 연결을 혹시 해도 되냐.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gasps> 오,
<gasps> 진짜 너무 설렌다. 너무 내가 거기 방송 진짜 들을 수 있는 거냐 하면서 저번에 저희 방송 나갔던 것도 방송 나간 당일날 이제 2번 들었다고, 이번 것도 너무 재밌게 잘 들었다. 먼저 연락이 왔어서 제가 이분께 전화 연결 좀 해볼게요.
어,
너무 감사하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어덜트 방송의 감성인입니다.
우와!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와, 여기 지금 주성인이랑 농성인 있는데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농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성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저희 보석 상자 때 저희 기획자, 편집자가를 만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너무 잘 듣고 계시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저 너무 설레가지고 아침부터 <laughs> 너무, 너무 긴장돼요, 지금.
<laughs>
라디오 청취자 연결 이런 거 너무 처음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그럼 우리 애청자님 저희가 애칭으로 청자님이라고 좀 부를게요.
네.
<laughs> 네, 청자님 저희 목요일마다 저희 방송 챙겨 들으신다는 거 사실인가요?
네. 처음에는 아침에 올려주시다가 이제 저녁으로 바뀌어가지고 그거 모르고 자꾸 접속해가지고 동영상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
볼 때마다 맞다. <laughs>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금 계속 들으시면서 가장 좀 좋았던 내용이나 인상 깊었던 내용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진짜 이 에피소드 하나하나 너무 다 좋았는데 아무랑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니잖아요. 아니, 제가 우리들 교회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전에 있던 공동체에서는 되게 통하기 어려운 주제였거든요. 신교제, 신결혼이.
네네.
저는 우리들 교회 오기 전에도 김현재 목사님 그 프로포즈 책 읽고 나서부터 되게 꿈꿨던 거라 되게 좋은데 그 책을 누구한테 주거나 읽어봐 아니면 너 신교제라고 알아?
네.
할 때마다 되게 이상한 반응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되게 좌절되고 그랬었는데 우리들 교회 공동체 찾고 나서 여기로 옮기고 나서는 이 주제가 너무나도 다 아는 주제인 거예요. 너무 다 우리도 그걸 하고 싶지. 근데 그걸 라디오에서 매주 얘기해 주시니까 그리고 막 가려운 데로 자꾸 긁어주시니까 너무 공감도 되고 막 아 진짜 형제님들도 되게 그쪽으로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걸 들으면서 되게 많은 공감과 위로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진짜요. 그 중에서도 주성인이 한 말 중에 굉장히 도움이 됐던 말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저 그 두 분 다 되게 공감 갔었는데 그 뭐지? 주성희 님이 해주셨던 그 고백 공격도 되게 뜻깊었고 <laughs> 그리고 저도 최근에 고백 공격을 본의치 않게 했다가 난감했던 적이 있어서 그 에피소드를 더 일찍 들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laughs> <laughs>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농성희 님이 얘기해 주셨던 그 왜 죄고백을 하고 간증을 하는 자매들이 이뻐 보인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거든요. 그 죄고백을 하는 형제님들이 너무 귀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는 되게 궁금했던 게, 그러면 우리들 교회에서는 되게 그런 자매랑 형제가 흔한데, 그러면 내가 여기서 더 어떻게 구별하고 분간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었었고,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아마 그 제작하시는 분 만나서 얘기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원래는 되게 유튜브로 세상에 연애 유튜버들만 되게 보다가 한번 예전에 거룩이라는 거를 이제 생각했을 때, 아, 내 유튜브 히스토리마저도 하나님이 이렇게 체크를 하실 때 거룩해져야 된다는 말을 되게 듣고 나서 여러 생각이 들어서 그 뒤로 되게 크리스찬 연애 유튜버들만 구독하기 시작해서 막 채웠었거든요.
오, 네.
그래서 이 라디오도 이제 그 리스트 중에 하나라서 너무 너무 좋아요. 그 피드 올라올 때마다 보면서 막 되게 뿌듯해요. <laughs>
아, 너무너무 좋다. 우리 재고백하는 형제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어떻게 내 사람을 고를 수 있나에 대해서는 우리 농성인 얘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을 것 같은데 농성인이 같은 형제로서 좀 해주실 얘기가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 저요? <laughs> 저 근데 저도 사실 그때 어떤 자매를 이제 분간해야 되느냐, <laughs> 분별해야 되냐, 저도 이제 고민이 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차차 인도해 가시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일단 계속 말씀 들으면서 붙어가면서 하나님께서 그 신교제랑 신결혼을 이제 인도해 가시는 거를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포도주, 그러니까 물 따르라 하면은 물 따르는 그 적용을 하면은 좀 신교제랑 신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큐티 말씀 보면서 생각했던 게 제가 이때껏 너무 배우자를 선택의 눈으로만 봤다는 되게 고백이 되더라고요. 내가 생각했던 막 형제는 이런 MBTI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러면 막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시고 늘 막 제가 어떤 형제가 좀 되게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러면 하나님이 너는 나의 인도는 기다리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그것도 되게 공감이 가요.
그러면은 지금은 어떤 형제를 좀 만나려고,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많이 내려놓고 지금 남아있는 그 기도 제목은 어떤 게 있어요?
저 그나마 남은 기도 제목이 진짜 일단 죄고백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고 또 남은 게 이제 부모님과 사이가 어떤지, 그러니까 사이가 막 좋다 나쁘다 이거를 떠나서 저는 제가 아빠랑 사이가 되게 안 좋았었는데 그때 당시 하나님이랑도 사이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랑 이렇게 좀 더 가까워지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랑은 이렇게 가깝고 하나님이랑은 되게 친구처럼 대화 나누는 것처럼 나누는 데까지 이제 왔는데 왜 나는 아빠랑은 그렇지 못하죠? 라는 되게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돌아보게 됐던 게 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좀 더 온전한 모습이 되니까 내 가족과의 관계도 이렇게 온전하게 만들고 싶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아빠랑의 관계를 많이 회복하려고 노력했거든요. 관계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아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희 부모님이 안 믿으시는 분이시라서 그걸 같이 타파해서 나가려면 그런 걸 좀 아시는 분이었으면. 근데 이거 말고는 진짜 막 옛날에는 정말 뭐 키도 구하고 외모도 구하고 진짜 다 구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키도 내려놓으셨나요?
아, 저랑 똑같거나 크면 돼요. <laughs> 전 참고로 여자 평균 키예요.
어, 청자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그래서 163cm입니다.
오, 63 이상이면 된다.
네.
오, 그렇구나.
그래서
너무 지금 준비된 또 기도를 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또 이 방송을 혹시 보시고 이 자매님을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같이 남겨드린 이메일로 연락을 좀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좀 성령의 중매자가 <laughs>
우리 어덜트 소개팅 가나요?
네, 어덜트 비대면 중매를 좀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혹시 저희 진행자들, 저희 주성인, 농성인 또 있잖아요.
네.
한테 좀 궁금한 거나 물어보고 싶었던 거 혹시 있을까요? 일단 상대를 말해 주시면 제가 전화를 바꿔드릴게요.
<laughs> 제가 농성인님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농성인이요. 잠시만요.
네.
아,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인도해 주시는 걸 이제 기다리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이제 봤던 이제 연애관, 하나님 안에서의 연애관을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 중에 하신 말씀이 내가 그래도 이 사람을 만나보면서 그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제 확신을 얻어야 그 확신으로 결혼을 할 수 있다고 막 하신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좀 어떻게 이 교제를 통해서 믿음의 확신을 얻어갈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혹시 경험이 있으신지?
제가 그렇게 훌륭한 이제 교제를 해보진 못해서 믿음의 확신이라기보다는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어떠한 것이든, 그러니까 뭐 지금 청자님이 어떤 형제를 보고 끌림에도 분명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항상 붙어가면서 기도하시면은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잘 이끌어 가실 거라고 저는 교제를 하면서도 그런 거를 믿음의 확신? 네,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저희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항상 공동체에 물어라. 공동체에 묻는 게 이제 자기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또 한 가지의 신앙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모든 순간을 다 공동체에 물어가시면은 그 말씀하신 믿음의 확신도 그 교제 안에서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공동체에 물어간다는 게 이제 그 뭐지? 동성 공동체에서의 경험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저는 대체적으로 다 동성 공동체에 묻고 특히 이제 저의 목자나 부목자 그리고 목사님들에게 항상 묻고 가거든요. 그래서 저의 욕심을 좀 버리고 좀 이게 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생각했죠.
사실 저희 농성이는 저희 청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교제의 정석, 그러니까 하나님 인도하심 받아서 교제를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계속 하나님을 알아가고 요 정석보다는 약간 반면교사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인도를 받아서 교제를 해서 인도를 받아서 아, 아니구나
맞아요. 많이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았죠.
했던 아니구나를 좀 깨닫는 경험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방송 통해서 더 좀 얘기를 드리면 아, 아닌 건 또 저렇게 깨닫는구나 <laughs> 이런 걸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친절과 플러팅 사이에도 사례를 하나 제보해 주실 게 있다고.
저는 우리들 교회 오기 전에 늘 혼성 공동체에만 있었어서
어머머.
되게 처음에 우리들 교회에서 있는 flirting의 기준? 전 처음에 사실 그 친절과 flirting 시리즈 하실 때 듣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왜죠?
저런 걸 고민하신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서 되게 여기는 진짜 거룩하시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게 그 짐을 들어주는 걸 문제로 되게 고민하신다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제가 있었던 공동체는 그게 flirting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laughs> 죽어도.
그죠. 저희 굉장히 사사롭고.
<laughs> 그래서 그거를 몇 번을 들었는지 몰라요.
<laughs>
내가 들은 게 맞나? 이러면서 <laughs> 친절과 flirting을 제가 있었던 공동체는 제가 이게 한국이 아니었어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공동체는 되게 마음에 드는 자매가 있다. 그러면 형제가 그냥 바로 번호 묻고 이제 너는 늘 이렇게 번호를 묻고 다니니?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만날 수 없어요. 라는 대답을 하는 너무 그게 당연한 곳이었고 네, <laughs> 그러고 그런 친구들도 있는 반면 이제 다른 친구들 막 조용하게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제 아웃리치를 막 2주 동안 막 해외로 가지 않는 이상 그 사람을 정말 깊이 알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오, 당당하네요.
그래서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섬기는 모습으로 인해서 이제 막 여러 자매들이 호감을 표시하면 이제 그거를 그 형제는 다 받아주는 거죠. 그 호감을. 그래서 월요일은 이 자매랑 화요일은 저 자매랑 수요일은 이 자매랑. 근데 이게 이제 소문은 안 나죠. 이제 근데 자매들은 이런 걸 쉐어를 잘한단 말이에요. 아, 내가 요즘 관심 가는 형제님이 생겼는데 그 형제님이 나한테 뭘 사줬다, 아니 어딜 데려가줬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근데 하필 성이 되게 흔한 성씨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laughs> 그 성씨를 가진 형제님이랑 만났다 해서 그 형제님? 나도 밥 먹었는데? 이러다가 이제 딱 덜미가 잡힌 거예요. 문어발이었던 게.
근데 그런 분이 한 분이 아니셨어요.
어,
그래서 그 공동체에서 되게 저도 그 형제랑 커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들으면서 되게 좌절됐던 게 그래도 이렇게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은 뭔가 한 번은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렇게 한 것도 있었는데 아, 이게 내가 분별이 진짜 없었으면 이 형제를 더 만났겠고 그러면 나도 거기에 그 피해를 입은 자매들 중 하나가 됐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제 눈을 진짜 못 믿겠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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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오,
음.
사람의 신앙마저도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우리들 교회에 와서는 조금 내 죄가 뭔지, 내 죄패를 이야기하고 내가 어떤 죄를 갖고 있는지를 나누니까 너무 다들 투명해 보이는 거예요.
음, 어,
제가 그 전에 알았던 공동체 사람들과 다르게.
네. 아니, 지금 주성인 빵 터졌는데, 이거 음흉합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님들, 자매님들 다.
<laughs>
예. 투명한 거 아주 일부분이고, 네.
아,
네.
아, 여기도 그렇군요. <laughs>
예, 또 숨겨둘 건 잘 숨겨두고,
진짜 많이 물어보셔야 돼요. 많이.
주변에 많이 물어봐라. 그 형제에
네, 주변에 무조건 많이
아, 네.
대해서.
물어봐야 돼요.
궁금한 게 그 문어발 형제님은 그 자매들이 이제 요청이 있을 때 그걸 다 받아준 건가요?
네. 네.
아니면 본인이 밥 먹자고 여기저기 이제 하고 다닌 건가요?
자매들 이야기를 취합해보니 주로 그분이 먼저 이렇게 다가가셨었고, 이제
아,
음.
자매들은 그런 형제의 이제 이런 용기 있는 모습에 많이들 넘어간 것 같았어요. 왜냐면 저도 넘어갔던 게 일단 형제가 찬양팀 섬기고 있었고 늘 리더의 자리에서 4년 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아.
아,
목자도 여러 번 섬겼었고요. 그래서 모든 자매들이 다 한번 혹하지 않았을까.
헐.
아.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네, 저희가 요 사례를 가지고 주성인, 농성인이랑 요번 녹화 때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해보고 요게 이제 얘기한 거는 한 3주 뒤에 저희가 방송 나갈 거거든. 오늘 녹화한 게.
그쵸, 그쵸.
그때 이제 방송을 통해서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목소리를 듣게 되는 건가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청자님. 저희 그 제작자 통해서 방송 나가면은 링크 그날 바로 이제 공유해드릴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예, 그때 한번, 아, 요게 이제 어떻게 얘기가 되었나, <laughs> 한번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청자님 오늘 전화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저희 이런 성숙한 정말 어덜트를 만난 느낌이네요. <laughs> 저희가 여기 이제 어덜트 방송이 좀 어덜트가 없었는데 <laughs> 진짜 어덜트를 좀 만난
예,
아, 맞습니다.
느낌이네요.
그냥 저분이 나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얘기를 자연스럽게 친절과 플러팅 사이로 넘어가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사례가 뭐였죠?
이 사람 저 사람 밥 먹자고 하는 사람.
음,
월요일 자매, 화요일 자매, <laughs> 수요일 자매.
이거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야. 밥을 먹자고 해보고 커피를 마시자고 해봐야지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지. 나는 좋은 사람 만나고 싶으니까 용기를 내서 괜찮아 보이는 사람들한테 밥을 먹자고 하는 거야.
음,
인데 이제 자매들의 커뮤니티에서 나중에 걔가 너랑도 밥 먹었어? 나랑도 못 먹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선수네요.
저는 바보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치.
네.
선수인데 바보다.
근데 이게 약간 어떤 것 같아? 내가 만약에 그 자매 입장이면 나는 분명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또 밥을 먹는 거 이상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하면 뭔가 그 이유가 납득이 또 안 되는 건 또 아닌 거야. 알아보려면 밥을 먹는 거밖에 방법이 없으니 밥 먹자고 해봤다. 괜찮은 자매들에게.
그 인원이 그렇게 많았어야 했나 인 거죠.
그쵸. 좀 사회에서 통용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건 너무 텀이 짧은 것 같아요.
우리들 교회에서는 이런 사람 없어?
이런 사람 있기 힘들어요.
있을 수 있죠.
있을 수는 있는데,
근데 결국 다 이게 돌지 않을까요?
그쵸. 약간 뭐랄까, 아까 바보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에 공감이 되는 게 약간 그런 거예요. 그 눈앞에 놓여져 있는 초콜릿을 참지 못하고 먹는 것 같아요. 계속. 그 짜릿함이 너무 좋아서, 그 달콤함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월요일도 먹고 화요일도 먹고 수요일도 먹고, 그래도 근데 결국 살찌는 거죠. 계속 좀 초콜릿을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이렇게 띄엄띄엄 먹어야 되는데 매일매일 먹으니까 그게 결국 탈이 나고 살이 찌고 자기한테 안 좋은 영향으로 돌아오는 그런 부분에서 좀 바보 같다는 말이 맞지 않나.
당연히 이제 공유될 만한 일을 이게 공유됐을 때 사실 리스크가 너무 큰데 여러 자매분들을 만난 게 결국에 한 분도 제대로 못 만나는 결과로 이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람을 알아봤는데, 생각했던, 근데 이 사람도 뭔가 엄청 용기를 내서 하는 걸 거잖아요. 누구랑 밥을 먹자, 뭐 하자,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을 알아봤는데, 이 사람이 실제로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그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러면 텀을 어느 정도 두고 다른 사람을 알아봐야 적당해?
그러게요. 좀 어렵네.
음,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밥 한 번이 이미 뭐 일주일 전에 2주 전에 이 네 명의 약속을 동시에 잡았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것 같고, 그렇게 따지면은 동시에 네 명을 알아본다?
음.
이거 좀, 예, 그거는 좀
번개는 괜찮아? 번개?
관계?
<laughs> 시간 되니?
근데 전 차라리 알아보고 싶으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불러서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한 공동체에서 파생된 거니까 단 둘이보다 여러 분 이렇게 엮어서 모이면은 뭐 하루 이렇게 월화수목금 만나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쵸, 단체는 뭐.
네, 그런 식으로 알아봐도 되는데, 그리고 뭔가 그분이 그 밤 약속을 잡을 때까지의 그분의 그 약속 당일에 만나는 그분과에 대한 고민이 있잖아요.
음, 음,
생각을 해왔던 게. 근데 그게 4명, 5명 이렇게 겹친다는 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음,
그쵸.
거죠.
음.
이걸 뭘 고민을 해야 되는 사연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
아, 그래.
네.
그러면은 나는 그거 궁금한 거야. 텀이 얼마나 돼야 될까?
저는 최소 한 달이지 않을까요?
한 달?
한 달?
음,
네. 왜냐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죠. 약간 어쨌든 자기 마음에 품었다고 표현하면 이상할 수 있지만 어쨌든 좀 그런 생각을 했던 자매분인 거잖아요.
그치.
근데 그런 분들을 한 달에 한 명씩 바뀌는 것도 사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약간 밥 먹자는 게, 생각보다 무게가 있는 거구나.
네.
그냥, 밥이나 한번 먹어보고 아님 말고 이 느낌이 아니라 진짜 뭔가 이 사람에 대한 진지한 마음과 이 사람에 대한 호감과 확신을 조금 키워가고 이 사람을 지켜본 후에 밥을 먹자라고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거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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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공동체 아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봤을 때 그렇게 누구 한 사람에 대해서 좀 진정성 있게 다가갈 준비가 되기까지는 한 달 정도, 그 스위치가 되기까지는 최소 그렇게 필요한 것
네. 네.
그쵸.
같다.
근데 오히려 이런 부분은 자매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은 밥 먹자고 얘기하는 주체가 대부분 형제들이고, 이 형제들은 사실 밥 먹자는 주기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거 크게 상관이 없어 하는 것 같아요.
음,
형제들은 굳이 생각이 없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보니까 자매들이 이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이 질문은 자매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음, 그렇구나. 만약에 누가 나한테 밥을 먹자 했어. 근데 그 사람이 한 달 전에 누구 내 친구한테 같이 밥 먹자고 했던 걸 내가 알아. 근데 한 달 전에 밥을 먹었어도 그 친구한테 마음이 없다는 걸 알아. 그러면 사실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저 한 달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 1, 2주 전이면은 이 사람이랑 잘 안, 이게 뭔가 안 맞아서 그 다음 난가?
어,
약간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저도 만약에 어떤 자매분이 저한테 밥 먹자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건너 건너 들어보니까 뭐 약간 소개팅이라고 생각해도 되잖아요.
아,
한편으로. 한 한 달 전에 했대요. 뭐 그러면 그럴 수 있고 뭐 근데 2주 전에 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밥 먹고 나서 2주 후에 갑자기 나랑 또 먹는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기분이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만나기 전에.
그렇구나. 그러면 이건 어때? 만약에 너희가 이제 마음에 드는 자매가 있어. 그래서 같이 좀 밥을 먹자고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데 알게 된 거야. 걔 일주일 전에 내 친구랑 같이 밥을 먹었었대. 근데 내 친구가 먹자고 해서 먹었었대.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러면 그대로 직진 고?
저는 내 친구가 건드렸으니까, 그러니까 내 친구가 이미 마음에 있으니까 친구 마음이 정리된 다음에 좀 할 것 같아요.
친구는 그냥 소개팅을 했던 거고 마음에 없어. 그래서 다시 연락 안 하고 애프터도 없었어.
아, 그럼 괜찮아요.
그럼 저 괜찮아요.
그죠. 요것도 약간 내가 보기에는 감정선이 계속 이어지고 있느냐, 아니면은 이게 완벽하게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 상황이냐, 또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누구의 의사와 감정으로 만났느냐, 요것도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근데 너무 이제 남발을 하는 거는 좀 나에 대한 이미지를 좋게 보기는 좀 어렵다.
그쵸.
좀 진정성 있어 보이기는 좀 어렵다. 왜냐면 또 그게 있잖아. 자매들이나 형제들이나 누가 나한테 밥을 먹자고 하거나 뭔가 연락을 해오는 건 엄청난 용기를 발휘해서 하는 행동이라는 것 때문에 되게 감동. 아까 우리 청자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용기 내서 오는 거에 막 감동을 받았다고.
그쵸.
근데 그 용기를 아무에게나 <laughs> 낼 수 있는, 그러니까 모두에게 낼 수 있는, 월화수목금 낼 수 있는 용기라면 <laughs>
음, 그쵸.
좀 좋게 보던 것들이 좀 반감이 될 수 있다. 그죠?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좀 지양해야 되는 행동이다. 그리고 연락을 많은 분들 좀 알아보고 싶으시냐, 한 달 정도 <laughs> 기도해보고, 또 기도하다 그 마음이 또 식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기도하고 사역자님께 물어보고, 네, 목장에도 물어보고,
목장에 물어보고.
아, 무조건 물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목장에.
네네. 그래서 목장에서 이제 너 당분간 사람 <laughs> 만나지 마라. 이제 금지령 실제로 받으신 분이 제 눈앞에 있잖아요. 너는 연애 좀 하지 말아봐라. 이렇게 하신 것처럼, 네, 통찰력 있게 또 알려주시니까. 그죠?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